고공답주인가 정리해봅시다. 자, 일단은 모의고사 보기 부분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모의고사 보기에서 중요하게 설명하는 내용들을 먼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내용을 좀 볼 거예요. 첫 번째 줄부터 한번 봐볼게요. 자, 고공은 여러분 종을 의미합니다. 종. 자, 이 종이 상전에게 답을 하는 형식을 통해서 국가 경영을 집안 다스리는 일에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다. 자, 이 작품은 상전은 왕을 의미할 거고 종은 신하를 가리킬 거예요. 이렇게 빗대어서 표현하는 거예요. 화자는 임진왜란으로 인해 나라가 황폐해지고 위계질서가 무너진 상황에서 당파 싸움만 일삼으며 재물을 탐하는 신하들을 비판하는 겁니다. 이 종들을 비판하는 거예요. 그리고 국가를 경영하는 왕으로서의 책임도 강조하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 앞으로 가서 한번 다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일단 고공답주인가 우리 제목부터 보시면 고공가라고 하는 작품에 대한 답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고공가는 어떤 작품이었냐면 여러분, 어, 여기 오른쪽에 먼저 좀 체크를 하고 갈게요. 고공가에서는 주인이 머슴을 비판하는 내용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주인은 왕으로 나오고요. 머슴은 감, 관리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빗대어서 표현한 거예요. 자, 그러면 고공답주인가는 어른 종이 종을 비판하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른 종은 높은 관리를 의미하고 높은 관리가 낮은 관리들을 비판하는 형식이에요. 자, 근데 하나 더요. 어른 종이 상전에게 충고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충고하는 내용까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일 행부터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나는 이라고 시작하네요. 자, 화자가 나타납니다. 우리 여기에서 화자는 어른 종이에요. 어른 종. 일월망정 외방의 늙은 종이 공물을 바치고 돌아갈 때, 그래서 조정에 세금을 바치고 돌아갈 때 하는 일들을 봤대요. 어떤 일이냐면 바로 종들의 모습입니다. 이 낮은 관리들 있잖아요. 이 낮은 관리들의 모습을 봤대요. 자, 우리 댁 살림이. 자, 그러면 우리 댁 살림에다가 형광펜 쳐볼게요. 자, 우리 아까 보기에서 봤던 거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자, 지금 여기에서는 집안을 가지고서 나라에다가 빗대어서 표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댁이라고 했으니까 뭐를 의미할 거냐면 바로 우리 나라를 의미할 거죠. 자, 우리 댁 살림이 예부터 이렇던가. 자, 그러면 옛날부터 이랬던가 라고 해서 우리 답이 정해진 질문 설의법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옛날에는 이러지 않았다. 지금 지금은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이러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전민이 많다는 말이, 전민은 여러분 농사 짓는 사람들을 의미해요. 자, 이 농사 짓는 사람이 많다는 말이 나라에 소문이 났는데 먹고 입으며 드나드는 종이 백여 명이 넘는데도. 자, 그러면 이 종은 여기에서 아까 낮은 관리들을 의미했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낮은 관리들, 이런 사람들이 백여 명이 넘는데도 무슨 일을 하느라 텃밭을 묵혔는가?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무슨 일을 하느라, 이 낮은, 낮은 관리들 뭐 하느라 지금 나라가 이 모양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게으른 종들, 게으른 머슴들, 종들, 다시 말하면 이런 게으른 관리들을 비판하는 부분입니다. 농장이 없다던가 호미 연장 못 가졌나? 자, 그러면 땅 있다. 호미 연장도 있다. 그런데 날마다 무엇하려 밥 먹고 다니면서 열나무 정자 아래 낮잠만 자는가. 그래서 여기서는 일은 안 하고 놀고 먹고 자기만 하는 이런 게으른 머슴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이들 탓이던가? 우리 댁 종의 버릇을 보노라면 이상하다. 자, 그러면 뭐가 이상할 건지 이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소를 먹이는 아이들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소를 먹이는 아이들은 지방 관청에서도 아주 하급 관리들을 의미합니다. 상마름을 능욕한대요. 상마름은 상급 관리예요. 자, 그러면 하급 관리들이 상급 관리에 대해서 능욕을 한대요. 그러면 막 놀리고 그리고 예의 질서도 지키지 않는다. 이런 의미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이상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상한 이유 첫 번째예요. 하급 관리들의 행태가 이상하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볼게요. 오고 가는 어리석은 손님이 큰 양반을 기롱한다. 놀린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양반들은 원래 존경의 대상이었었는데 이 임진왜란 이후부터는 양반들이 놀림의 대상, 풍자의 대상이 됐거든요. 자, 이렇게 양반들을 놀리는 그런 행태가 나타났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요, 높은 사람에 대한 질서, 위계 질서를 지키지 않는 혼란한 시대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어서 볼게요. 그릇된 재산을 모아서 다른 깨로 제일하니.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부분이에요. 잘못된 방법으로 돈을 모아서 자기 일만 한다. 즉, 나란 일은 제대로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그런 부정부패한 부정부패한 관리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방법으로 돈을 벌지 않고 지금 여기에서는 다른 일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런 부정부패한 일들, 뭐 뇌물을 받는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지금 돈을 버는 이런 관리들, 부정부패한 관리들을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큰 집에 많은 일을 뉘라서 힘써 할까? 누가 힘써서 할까? 곡식 창고가 비었는데 창고지기인들 어찌하며 세간이 흩어진들 질그릇인들 어찌할까? 자, 그래서 우리 여기는 지금 비슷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는 대구법 쓰이고 있습니다. 내 잘못된 줄 내 몰라도 남 잘못된 줄은 모르겠는가? 그러면 자기 잘못은 자기가 잘 몰라요. 근데 남 잘못은 그렇게 잘 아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비슷한 문장 구조니까 대구법이고요. 그리고 모르겠는가라고 해서 설의법 쓰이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자기 잘못은 모르고 남들만 헐, 헐뜯는 이런 관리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어서 볼게요. 풀어 헤치거니 맺히거니 헐뜯거니 돕거니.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뭐뭐 하거니라고 해서 반복법이 쓰이죠. 자, 그러면 서로 풀어 헤치고 맺히고 또 헐뜯기도 하고 돕기도 하고 이런 관리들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러면 당파 싸움하고 자기네 편은 또 편 들고 이런 모습이죠. 하루 열두 대 어수선을 핀 것인가. 자, 이어서 볼게요. 자, 크게 기운 집에, 우리 여기서는 크게 기운 집 다시 한번 우리 빗대어서 본다면 지금 형편이 기울어진 나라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상전님이 혼자 앉아. 자, 그러면 여기에서 상전님은 또 누구를 의미할 거냐면 바로 윗전에 있는 사람이니까 왕, 임금을 의미합니다. 상전님 혼자 앉아 명령을 누가 들으며 논의를 누구와 할까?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문장구조 반복, 대구법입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할 신하가 없다를 의미하죠. 왜냐하면 다른 신하들 지금 다 자기 그릇된 재산을 모아서 다른 꾀로 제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쵸? 자, 낮 시름 밤 근심 혼자 맡아 계시거니 옥 같은 얼굴이. 자, 그러면 뭐뭐 같은이라고 해서 우리 여기는 직유법 쓰이고 있네요. 옥 같은 얼굴, 누구 얼굴이냐면 바로 임금님 얼굴이죠. 임금의 얼굴 편하실 적 몇 날인가? 이 집 이렇게 되기 누구 탓이라고 할 것인가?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 부분 중요한 부분이에요. 생각 없는 종의 일은 묻지도 아니하려니와 돌이켜 생각하니 상전님의 탓이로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형편이 어려워진 원인을 찾는데 일단 첫 번째는 당연히 관리들의 잘못도 있다. 종들의 잘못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관리들뿐만 아니라 돌이켜 생각하니 상전님의 탓도 있다. 즉 임금의 책임도 있다.
자, 내 상전 그르다 하기에는, 잘못됐다 하기에는 종의 죄가 많긴 한데 그렇다고 세상 보면서 민망하여 여쭙니다. 자, 이렇게 여쭈겠대요. 누구한테 여쭐 거냐면 상전님, 임금에게 여쭐 겁니다. 자, 새끼 꼬는 일을 멈추시고 내 말씀 들으소서. 자, 그러면 내 말씀 들으소서 화자의 방안을 제시할 거예요. 자, 그 방안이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자, 집 일을 고치려거든 종들을 휘어잡고, 자, 종들을 휘어잡고. 자, 그러면 이 종들을 휘어잡는 게 바로 방안 첫 번째예요. 종들을 휘어잡고. 자, 종들을 휘어잡으려거든 상벌을 밝히시고, 자, 상벌을 밝혀라. 이게 방안 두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상벌을 밝히시려거든 어른 종을 믿으소서. 자, 그러면 어른 종을 믿으소서, 이게 방안 세 번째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른종은 누구를 의미할 거냐면 아까 화자도 어른종이었잖아요. 바로 고위 관리들 의미합니다. 높은 관리들, 상급, 상급 관리들. 어른종을 믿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에다가 좀 표시를 해봤는데 여러분, 동그라미 그리고 네모로 표시한 부분 어떤 표현법이 쓰였냐면 앞에서 끝나는 말을 뒤에서 이어서 바로 시작을 했어요. 우리 이런 거 연쇄법이라고 하죠. 앞에 말을 뒤에서 이어서 하는 거 우리 연쇄법입니다. 자, 진실로 이렇게 하시면, 이 방안 세 가지를 따르시면 가도가 절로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집안 살림을 하는 방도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지금 나라를 회복하는 방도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뒤로 가서 하나만 정리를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일단 여기에서 경계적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일에 대해서 경계하다, 조심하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경계를 해야 된다 이런 성격을 드러내고 있고, 그 다음에 풍유적이라고 하는 거는 비유의 하나인데 이게 풍자를 하면서 나란 일에 대해서 이런 풍자를 하면서 비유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의적이라고 하는 거는 돌려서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돌려서 이야기하는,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나란 일의 관리들의 행태, 나란 일의 행태에 대해서 지금 종들의 문제다 이런 식으로 돌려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우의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아래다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에서는 나라의 일을 집안에다가 비유하고 있고, 그리고 돌려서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우위적, 우위적인 방법이 쓰이고 있죠. 자, 그러면 나라의 왕을 의미하는데 이 나라의 왕은 집안에서는 누가 될 거냐면 바로 상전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고위 관료는 어른종이 아까 고위 관료였어요. 그리고 하급 관리들, 그냥 벼슬들은 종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어른종이 여기서 종들을 비판할 거고, 자, 그리고 어른종은 상전을, 상전에게 충고한다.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정리하면 고공답주인가 내용 정리 다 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